그동안 월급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내가 가지고 싶었던 캠코더 샀지롱. <laughs> 신난다. 이거 계속 가지고 다니면서 찍어야지. <laughs> 어? 뭐야? 회사 출근 시간이잖아. 늦었다. 어, 빨리 가야 돼.
조용 조용!
한 말도 안 했는데.
아주 급식왕 개판이야 개판.
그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상황실장! 요즘 더듬이가 점점 얇아져.
아이 그 요즘
귀찮다!
왜?
부장상수 왜 점점 잘생겨져? 어?
하긴 그거 나도 고민이 많아. 왜 이렇게 점점 잘생겨지는 걸까?
네?
티라노 점점 똑똑해져.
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어? 캐릭터 잃을 거야!
열심히 하겠습니다.
쉽게 뭐 하는 거야? 쉽게.
어, 반이다 반이.
어? 반이
반이 반이 반반. 그게 급식왕에서 이상형이 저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다닌다면서요?
그랬을 때는 소리를 해가지고
할 거야?
아니 내 거야 씨.
So cool. 그래도 반이해. 나 초아할게.
너 이름 정했어 안 정했어?
아직 못 정했습니다.
빨리 안 해.
아, 아 죄송합니다.
급식왕이 장난이야!
이름 짓는데 고민할 게 뭐가 있습니까? 보이는 대로 하면 되지 않습니까? 강호동 어떻습니까?
강호동.
강호동 괜찮은데요?
왔으면 인사를 해야지!
어떻습니까?
뭐라고?
왔으면 인사를 해야지!
아 이거 리얼이야 리얼. 그거 아니야 나와. 일단 두 대 맞아 손바닥 내.
이거 컨셉
컨셉 잡고 하는 거야.
안 받아주죠?
아 가뜩이나 이씨 날씨 꾸물해가지고 짜증나 죽겠는데. 나. 아니 저희 이름 짰어? 사마시장님 이름 짰어요?
일단 강호동으로 일단.
강호동이 왜 나와요 올드하게?
너무 올드하다.
몇 살이에요?
빠른 구팔입니다.
아 이 사람 나이도 많은 사람이 왜 이러지? 아 좀 올드한 거 말고 좀 트렌디한 거 꿀떡이나 이런 거 좀 귀여운 거 하라고.
아, 트렌디.
방실이 귀엽잖아.
아,
이런 거 하라고.
그 상수실장 트렌드가 뭔지 압니까?
왜?
부장 부장 상수예요. 본인이 실장이시고 본인 직책도 몰라.
어?
그 제가 더 높은 거 아닙니까?
잠깐만 사면씨 방금 트렌드 말씀하신 거예요?
네.
저 정확하게 트렌드 압니다.
뭐예요?
바로 접니다. 제가 트렌드예요. 급식왕의 일진 스토리에 누가 트렌드입니까? 누가 요즘 방실이랑 나와요?
아 이번 방실이한테 고백하는 거 진짜 멋있더라. 그 영상 다시 보고 가자.
잘 지내?
네가 날 향한 마음이 거짓이었더라도 내가 널 향한 마음은 진실이었어.
아 진짜 멋있었어.
아,
야 대사가 뭐였지? 너 나를 향한 너의 마음이 거짓일지 몰라도 널 향한 나의 마음 진실이야.
진실이야, 진실이야.
야, 어떻게 연기 그렇게 잘하냐?
끝나고 방실이한테 카톡이 그렇게 왔어요.
뭐라고,
뭐라고 왔어요?
제발 그러지 말라고.
<laughs>
아니 이게 뭐 트렌드가 아니라 트러블이네 트러블.
트러블이요?
그런 거 하지 마시라.
이게 패턴이 약간 개그 패턴이 네, 너무 올드해요.
계속
보이죠?
너무 니즈 오듯인데?
이게 틀틀을 잡고 간다는 게
이천 년대 감성으로 가셔야 돼요. 너무 팔십 년대야.
그거 너무 웃네 그거. 아니 직책을 따져도 나보다 밑에 아니야.
내가 왜 밑이야? 부장이 더 높지.
실장이 높지 이 사람아.
어 진짜 누가 높지?
아, 부장이 훨씬 높은 거 아니야?
부장이 높.
여기가 지금 어디예요? 여기가 교육연구실 아니에요? 그럼 실이니까 실장! 실장이 장이지 이 사람아.
듣고 보니 그러네?
그런가?
오.
앞으로 그 존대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맞나? 아닌데 부장이 높은 거 아니야?
얘기하는 건데 우리 게임 나왔잖아.
네.
네.
아,
발가락쌤 몰래 뭐뭐 하기 게임.
아, 그거다.
다운 받았어?
다운받아.
예.
다운받았죠.
저 당연히 땀 받았죠.
다운 받았어. 봐봐 확인할게. 다운 받았나 확인.
다운받았어. 아, 네.
저 이거, 저 이거, 이거, 저는 이거.
오 좋아. 부장 상수 좋았고.
아, 이거 아이디도 만들 수 있네. 이거 보니까 나 아이디 했어요.
그래. 근데 내가 내가 발가락쌤 이름 선점하려고 그랬는데 누가 다 했더라고. 그래서 나
그, 이게 이거 인기 척도를 알 수 있는 거 아시죠? 자기 이름 자기가 썼을 때 없어야 되는 거야.
어 맞아. 어 나 나 아이디 찐 발가락쌤으로 했잖아.
어?
어쩔 수 없이.
아.
근데
미스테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있어 있어. 미스테리.
미스터리 있어요?
인기 없는 거 보세요.
<laughs>
바로 만들어지네.
바로 안 돼. <laughs> 그리고 점심은 누가 불만을 제기했더만. 하루 종일 떡볶이만 먹는다고.
아, 아, 위로 가는 거구나.
대체 누가 그런 그제 불만을 제기하는 거야?
오늘도 무조건 떡볶이만 할 거니까 그렇게 해요.
아!
뭐 자꾸 떡볶이 만들어 하는 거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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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발표 안 돼, 안 돼, 안
뭐야?
어!
어, 구구쌤,
돼, 안 돼.
구구쌤!
구구쌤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구라, 그구구. 아니, 또 떡볶이라니 그게 말이 되냐고.
아 떡볶이 먹으려고 출근하는 거야 나는.
오늘은 꿈의 급식으로 먹어야 돼.
아, 아,
어!
아, 그래.
아, 아, 몰라. 아, 떡볶이 먹으러 알았어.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알아서 하시고 나는 떡볶이 먹으러 갈게.
안 된다구. 안 된다.
아니 알아서. 그러면 뭐 애들이랑 뭐 얘기해. 아 몰라.
근데 왜 잠옷을 입고 왔어요?
근데 그, 의, 그 의자에 한 번 앉으면 안 되는데.
잠시만요. 이 의자.
엄청 뭐라 하거든요.
아, 잠깐만요. 저 살짝 떨리거든요. 잠시. 아, 뭐라 안 하네요. 자, 뭐라 안 하니까.
아,
아, 그래도 오늘은 떡볶이 말고 우리가 원하는 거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구.
아, 맨날 떡볶이 먹으니까 아, 답답했었는데 잘
네.
맞아요.
됐네요.
어, 힘들었군요.
응.
혹시 그동안 어, 발꾸 때문에 힘들었던 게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몇, 몇 가지 말할 수 있어요?
들어드릴게요.
예?
<laughs> 어, 오늘 내로는 끝나죠? 오늘 퇴근은 해야 되거든요.
네.
네.
오늘 내로는 끝나죠?
네.
그럼 한번 들어보겠다구.
이런 건 원래 막내 사원부터 얘기하는 거예요.
그치?
막내 사원가 딱 들었으니까 무서움이 없거든.
그래, 막내 사원 한번 이야기 들어볼까요? 오늘, 오늘로 출근 며칠 차죠?
한, 한 달 됐습니다.
한 달.
아, 한 달.
한 달.
한 달 조금 안 됐죠.
한 달 동안 그러면은 혹시 고민이나 불편했던 게 뭐가 있냐고.
아니 뭐 그냥 뭐 뭐만 짜오면은 그냥 어? 이거 아니라 저거 아니라 어? 다 아니라 그러고 어?
아,
아니 뭐 웃긴 것 같은데.
우리 막내 작가가 짠 거 중에 지금 영상 나온 게 있나요?
그린 구구.
오!
아, 그거 잘 나왔잖아.
그린 구구다.
아, 그, 막내 작가가 그린 구구를 일 편.
아! 그, 그것도 사실 다 한 거예요, 다 혼자서.
싹 다 했지, 싹 다.
아니, 다 좋은데 저는 좀 약간 좀 그래요.
어떤 게?
그린 사마귀 이런 것도 좋지 않습니까?
근데 이미 이미 그린인데 사마귀는.
말을 하면 좀 받아주고 해요.
아,
부정으로 와.
어떻게 어떻게 받을까?
아,
이렇게 받을까?
사실 사마귀도 한철 아니에요, 한철? 예?
갈 때 되셨잖아요.
한철.
예?
근데, 근데 실제로 한철 장사 하시는 분이에요.
한철이죠. 예? 예?
어, 눈빛이 조금 살벌해졌는데 다음번 그린 구구 때는 우리 그린 사막이랑 함께 뛰놀도록
다. 어.
어.
하겠다고.
역시 우리 구구쌤 있으니까 대화가 너무 잘 통한다.
아주 약속을 된다고.
확실히 발가락 쌤이 할 때보다 분위기 자체가 화기애애하고.
음.
예.
그리고 나는 사실 발가락 쌤 있을 때는 고개가 이쪽이 이렇게 너무 아팠어요.
네.
예.
쳐다보기가 너무 싫어.
예.
근데 지금은 여기서 이렇게 하고 싶어. <laughs>
뭐, 근데 목이 있어요? 목이 목에다 하는 거예요?
목인 여름이니까 있지.
얼굴에다 하는 거예요?
목이니까 여름에 있지 없어.
아, 목은 있으시구나.
목인 여름에 있어.
음.
엥.
저도 발가락쌤한테 불만 많죠.
어?
예.
어, 원래 좋아하잖아.
원래 베프 아니에요?
좋아하긴 하는데 일단은 살짝 복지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복지.
복지.
지 어떤 어떤
예.
어떤 복지?
복지가 원해요?
일단 예. 아, 복지 또 뭐가 있지?
하나도 하나도 얘기 안 했는데 뭐가 있지야?
어?
또 뭐가 있어?
다 그러니까 다 같이 생각하면 생각해 보는 거죠.
어.
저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어.
다, 다 같은 마음으로.
아니 티라노 불만 뭐 있냐고 물어봤으니까.
지금 너 너블만 얘기하는 중이야.
아, 제 불만이요?
어.
아, 나 하나 하나 있어요.
점점 똑똑해져.
뭔데?
예?
네.
발가락 쌤이랑 좀 같은 제일 가까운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게 좀 약간 불만이에요.
어, 왜 어떤 게 평소에 힘드나요?
예. 아, 나도 컴퓨터로 뭐 보고 싶은데 자꾸 뒤에 누구 있, 발가락 쌤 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연기 얘기하니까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우리 뮤지컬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렇지.
네.
다들 각자 열심히들 하고
아, 그렇죠.
아니 당연하지.
계신가요?
네, 덜덜 떨어져야 돼요.
그럼 우리 구구쌤이
네.
구구쌤이.
그린구구 캐릭터로 해서
음.
어.
우리 연기를 한번 시켜보시면.
네.
그린구구다. 지금부터 뮤지컬 각자 맡고 있는 걸 열심히 한번 대사 한 번씩 해주세요.
음. 네, 안녕하십니까. 도전 천그릇 엠씨를 맡은 엠씨 선수 인사드립니다. 떡볶이 먹방입니다. 우와!
네, 잘 들었습니다. 잘.
뭐, 뭐 하고 있는데, 뭐 하고 있는데?
아, 지금 뮤지컬 우리 연습한 거 한 번씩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 다 연습 제대로 안 하잖아. 티라노 빨리 해봐. 빨리 검사 같이 해줄게. 뭐?
저는 거기 안 나오는데요?
나오잖아. 알렉스로 안 나와?
거기 알렉스 형이 나가는 거죠.
그럼 알렉스 형 빨리 불러와.
예?
불러와, 알렉스 형.
예?
불러오라고, 알렉스 형.
저는 저는 춤을 춤이 자신 있어요. 춤.
어, 춤 춰봐 그러면.
춤.
어, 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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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
나는 춤 자신 있죠.
춤, 춤, 티라노 춤, 어, 춤 해.
예?
근데 왜 넌 대사를 안 해? 어? <laughs> 잘하네.
어, 잘한다. 오, 잘해. 오, 잘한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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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어. 오, 박수. 야, 연습 잘 안 했네.
저 열심히 했어요, 저.
주세요.
주세요.
오.
내 앞에 있는 구구쌤의 하늘바다 코엑스 급식왕 뮤지컬 한답니다. 구구 있습니다. 좋아 있습니다. 바니 있습니다. 생글까지 있습니다. 구구 좋아 바니 생글 다 다 있습니다. 재미있고 감동적인 여기는 급식왕 급식 왕왕왕왕 재미있고 감동적인 급식왕 뮤지컬.
와.
오!
야, 잘하지.
어, 이거 뮤, 뮤지컬 가면 이런 거 볼 수 있는 거잖아.
아.
이거보다 더 더 더 더 재밌는 것들, 신기한 것도 볼 수 있다.
<laughs>
아, 걱정한 걸 잊으면 이거.
공연 뮤지컬 공연 어디 어디 확정됐어요?
부장상수
지금 일단 코엑스, 서울
서울 코엑스,
네.
코엑스, 그다음에 우리 또 부산, 성남,
부산, 성남까지.
오.
예, 아직 그게 티켓 딱 오픈돼 있죠.
어.
어, 성남에서도 해요?
어.
아, 그럼요. 성남에서.
울산에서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울산도 하고.
지금 또 인터파크 예매율 어린이 부부 뮤지컬 일 등이에요.
진짜로?
오.
지금 기준으로
그래요?
아니 야, 캐치 티니핑도 하잖아.
진짜요. 아, 지금 제꼈죠. 지금 왔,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기주형이 딱 이겨버렸어요.
캐치 티니핑을 이겼어?
지금.
그래요?
오, 대박인데?
저도 아까 확인을 해봤는데 그 점유율이 상당히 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부산 출장 다녀왔잖아요.
그럼요. 예.
그 부산의 그 웬만한 번화가에 그 가로등에 보면은 전부 다 급식왕 홍보
음.
오.
깃발이 쫙 걸려 있습니다.
아, 홍보를 진짜 잘하나 보네요, 홍보를.
야, 역시.
근데 최근에 소문이 안 좋은 소문이 있던데 구구쌤
응?
미?
화장 지우면 얼굴이 많이 달라진다는 악성 루머가 있던데요?
어?
음모입니다, 음모. 그럴 리가 없어.
그럼 쌩얼 공개를 할까? 구구쌤?
오, 좋다!
와, 야, 야, 세다, 세.
자신 있는 거 아니야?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물티슈 가자, 물티슈.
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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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진짜로요?
아니, 어디 가서 여기서 여기서 지으세요.
여기서 쌩을 공개한다고?
오케이.
어, 진짜로요?
예?
야, 이거 뭐.
어?
야, 이거 백만 각인데.
야, 도전 도전 정신 강한데요?
백만 각이야, 백만 각.
어? 어?
여러분!
어?
뭐야, 쌩얼 쌩얼?
뭐야, 이게 쌩얼이야?
뭐야?
쌩얼?
쌩얼이라고. <laughs> 사실은 쌩얼 대신에 아까 다들 떡볶이만 먹고 졸렸다고 해서 <laughs> 제 돈으로 타코야키 좀 사와봤어요.
구구구구.
자, 간식.
보고 있습니다.
어?
아, 구구 있습니다.
그 간식 많이들 먹으라고.
헐, 대박.
아, 감사합니다.
아, 왜 이게 그래, 이게 갓소옷이 아니야.
아, 이거 몇 개 시켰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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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다니는 거.
오, 우와.
이거 뭉치 가발 벗으면 머리 똑같잖아. 보자, 뭉치 한번 보여줘.
뭐라는 거예요?
뭉치 한번 보여줘. 가발 벗은 거 한번 보여줘, 뭉치.
아, 아 지금 근데
자, 하나씩 갖고 가세요.
잠깐만요.
지금
아.
어.
댓글 중에 지금 저 탈모라는 댓글 엄청 많던데.
에?
탈모 아니에요?
봐봐, 이 머리인지 한번 보자고. 갓소옷인지.
아, 탈모인지 아닌지 한번 봐야겠어요, 제가.
아, 탈모 아니라니까요, 진짜.
탈모 아니에요? 봐봐. 아, 빨리 봐봐요.
아, 진짜 지금 애들이 또 댓글 달 것 같은데.
어? 아, 빨리 보세요, 빨리, 빨리. 궁금하잖아요, 궁금해.
똑같을 거야 이거.
아, 씨.
어. 그래, 날라다니네.
<laughs>
머리카락 날라다니네.
탈모 아니야.
똑같다, 가스오부시.
똑같아, 가쏘부시야. 꾸야 잘 먹을게.
자, 볼게요. 와!
네, 많이 맛있게 드세요.
구구쌤!
치즈구나.
돈 너무 많이 쓰신 것 같은데?
아, 이 정도는 쓸 수 있다고.
아, 진짜 맛있다.
다음에 돈 더 쓰세요.
아, 진짜 잘해.
<laughs> 인정?
오. <laughs>
음.
우리 다 꾸꾸한테 고맙다고. 내 여자친구야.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다.
발끈 입고 내꺼 한번 해주세요.
발꾸는 내꾸는 꾸꾸꾸는 니꾸니꾸.
잠깐만. 우리 근데 이거 리얼이잖아.
네.
급식왕 회사.
아,
그러면 둘이 사귀는 것도 리...
어?
이거 어떻게 된?
당연히 리얼이지.
어?
뭐야?
다 몰랐어?
저 어느 게 리얼이고 어느 게 꼭...
다 리얼이야.
우리 다 리얼이에요?
그러면
<laughs> 넌 뭐야? 리얼이래.
너 둘이 진짜야?
너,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리얼이래.
그럼 둘이 뽀뽀해봐, 뽀뽀.
아이, 안 되지. 아직 진짜 사귀는데 아직 안 했어.
거짓말하지 마요.
아직 안 했어.
아, 거짓말하지 마.
안 해준다고 안 해줘.